아니 오늘 이렇게 왔네.
네.
잘 지냈니?
네, 저는 잘 지냈어요.
저번에 이제 승리의 BGM 올렸잖아 우리가.
아, 그쵸.
쇼미더머니 이렇게 해보니까 어때?
믿기지 않아요. 아직 믿기지 않고 형이랑 이렇게 마주보고 앉아있는 것도 믿기지 않습니다.
거짓말.
<laughs> 진짜로.
<laughs> 거짓말.
제가 쇼미더머니 5가 어떻게 보면 제가 랩이랑 힙합에 처음 입문하게 된 그런 계기였었는데 쇼미더머니 5 우승자시잖아요. 좋은 무대들과 곡도 남겼었고 제가 가고자 하는 방향에도 영향을 많이 주신 것 같아요.
올해 이제 쇼미더머니 8에 참가를 했잖아.
네.
처음 느껴보는 기분들이 많았을 것 같아.
아, 네.
뭐 경쟁이라든지 궁금해 너의 속마음들이.
맞아요. 맞아요. 딱 쇼미더머니 지원한 게 나 이것만 하고 이제 공부에 올인해야겠다 한번 해보고 1차 갔는데 버벌진트 형 앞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해봤어요. 운이 좋게 돼가지고 2차 때도 연습했던 걸 했는데 좋게 봐주셔서 되고 3차 때도 뭔가 기리 형이 다시 살려주셔서 운 좋게 되고 여기까지 왔는데 제가 꿈을 꾸는 것 같고요. 지금은 뭔가 실감이 안 나요.
되게 너의 인생에서 이 쇼미더머니가 엄청나게 값진 것 같네.
맞아요. 믿기지가 않고 여기까지 왔다는 게 뭔가 잘해보고 싶기도 한데 걱정도 되고 기대 반 걱정 반.
어린 나이에 쇼미더머니라는 곳에 와서 여기까지 올라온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거죠. 진짜 대단한 거고 또래 애들과는 정말 다른 그릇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느꼈어요. 뭐가 제일 힘들었어?
시간을 딱 정해주지 않아요.
그치?
일주 안에 두 곡 이렇게 만들고 가사도 딱 쓰고 더 뭔가 더 좋은 멜로디 라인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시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힘든 것 같아요.
오래 하면
만들고 하면서.
그러면 또 하면서 이 부분은 진짜 행복했고 뭔가 크게 배운 것들이 있었어?
던정. 아, 그건 딱 있어요. 제일 좋은 건 음악적으로 일단 스펙트럼이 좀 넓어진 것 같아요. 그리고 형들 작업하는 방식 이런 것도 배우고.
앞으로 이제 서동현으로서 너의 꿈이 뭔지.
아직 멀리 있는 꿈이긴 한데 한국 100대 명반 안에 제 이름을 남기는 게 목표입니다.
아, 100대 명반의 빅나티
<laughs> 빅나티.
서동현. 우리 계속 좋은 음악을 향해서 달려가는 빅나티와 비와이가 되도록 하이터치.
그쵸? 비와이.
좋았어.
쇼미더머니가 저한테는 시작이자 이제 마지막을 앞두고 있잖아요. 이 곡은 제가 음악을 취미로 시작하고 처음 만든 곡인데 중학교 2, 3학년 때만 느낄 수 있는 그런 풋풋한 감정, 서투른 표현 이런 게 그대로 들어가서 지금 와서는 다시 쓸 수 없는 가사여서 이 곡을 하는 것도 결승에서 의미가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하게 됐어요. 어차피 우승은 BGM V. 오!
Yeah. I'm an astronaut, 나 우주에 있는 듯해. I'm an astronaut, 나 붕 떠 있는 듯해. I'm an astronaut, 너가 보이는 듯해. I'm an astronaut, 너로 날 보는 듯해. Yeah, 2082 난 80이 넘었고 넌 튤립이 되었네. 난 널 보고 있지만 넌 나를 지운 듯해. 내 심장에 핀 튤립은 난 지는 듯해. 뜨는 듯한데 혹시 너는 what 해가 이미 떴구나. 넌 내게 이미 진 해고 나의 죄 지워졌구나. 내 이미지 넌 이제 없지만 넌 내게 영원히 빌리지. 이 터널을 지나면 난 이 터널한 삶을 살게 되지만 난 결국 지나지 않아지 당연하다는 듯 건너는 걸 보게 되었고 난 블랙홀에 벌어진 게 말이가 되었지. 우리가 만든 그래프는 상당히 예뻤지만 볼록하다는 건 함정. 더 이상 너와 나의 교점은 없. Yeah. 보냈으니 그걸로 됐으면. 포포포포 보라보라한 yeah 포포포포 보물선이네. 포포포포 보라보라한 yeah 포포포포 보물선이네. 해해해 행복했었고 또 고고고고 고맙지만 난 갈만해. 또 다른 행성을 찾아서 그럼 날 만나요. Astronaut 나 우주에 있는 듯해. I'm an astronaut 나 붕 떠있는 듯해. I'm an astronaut 너가 보이는 듯해. I'm an astronaut 너로 날 보는 듯해. 수금지 화목토천 내 집은 어디도 없네. 월화수목금토일 내 시간은 어디도 없네. Put your hands up. 포포포포 보라보라한 yeah 포포포포 보물소리네. 포포포포 보라보라한 yeah 포포포포 보물소리네. 헤헤헤 행복했었고 또 고고고고 고맙지만 난 갈만해. 또 다른 행성을 찾아서 그럼 날 만나요. Astronaut, I'm an astronaut. I'm an astronaut. I'm an astronaut.
We are K-pop Mnet.